김정은은 우리 윤석열 대통령의 라이프스타일까지 꿰뚫고 있다고 합니다. 새벽에 취약하다고 하는군요. 정말 그런지는 제가 정확히는 알 수 없으나 늦게까지 술 잡수고 새벽에 일어나기 힘들어하는 거라면 새벽에 도발도 앞으로 예상되는 거겠죠.
그렇죠. 새벽잠을 깨워서 보고하는 시스템이 과연 되는가. 국가 위기경보 시스템이 중요한 게 아니고 주무시는데 새벽잠을 깨워서 보고 드리고 나쁜 보고를 그래서 하는 용기 있는 참모. 그것이 과연 버럭화를 맞아본 사람, 그 버럭 폭탄을 맞아본 사람이 과연 그런 대응을 할 수 있겠느냐. 그것은 건의하는 그런 시스템 말고 그것을 과연 실행하는 국가안보실의 시스템이 되어 있느냐는 국민이 우려가 생길 수 있는데 이런 의문의 생길에 대한 명쾌하게 그것을 해소시켜 줄 수 있는 그런 조치가 필요한 게 아닌가. 현장에서 오바마처럼 그렇게 앉아있는 대통령의 모습이 진한 감동으로 올 수 있는 그 자체를 모르는 거죠.